예, 고용정책실장입니다.
실장님, 저는 이거 그 종감 위해서 질의 드리는 거니까 잘 준비하셨다가 네, 장관께서 종감에서 답변하실 수 있게끔 잘 준비 부탁드립니다. 그 지금 실업급여가 제가 보기에는 문제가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여러 가지로 지적된 사항들도 좀 있고 지금 현재 제도가 보니까 180일간 일하면 일해서 고용보험부 납부했다면 실업급여 하한액인 월 193만 원 이상을 횟수 제한 없이 받을 수 있는 현재, 그러니까 118개월 중에 180일만 근무하면 수급 자격이 생기죠.
네.
그래서 이제 해외 사례를 좀 봤더니 우리가 좀 유독 기여기간이 좀 짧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게 1995년에 어떻게 만들어졌나 봤더니 그때는 또 12개월이었어요. 중간에 한번 바뀌었죠. IMF 겪으면서 이게 좀 짧아졌습니다. 그럼 그때 상황을 좀 반영했다면 지금쯤 다시 지금 글로벌 추세에 맞춰서 좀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아직 본격적인 검토는 못 해봤는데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그 수급 요건을 강화하거나 완화하는 조치가 이루어졌던 거를 보고 저희도 한번 지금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약간 이제 뭐 6개월 일하고 계속 반복하는 횟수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재정 적자에 좀 기여하는 바도 좀 있고, 지금 반복 수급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속 생깁니다. 저는 뭐 일자리가 없어서 반복 수급 뭐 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고 봐요. 이제 숫자를 제한하는 거에 대해 의미를 두는 건 아니지만, 여러 번 받는 거에 도덕적 해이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또 지점도 있기 때문에 그 지점을 감시하는 것도 고용노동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지점엔 동의하시죠?
예, 그 반복 수급이 이제 5년에 3회 이상 반복 수급 하실 분들이 한 9만에서 매년 10만 되는데 사실은 그 원인에 대해서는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구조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면에서는 또 그런 면을 좀 별도로 구분해서 살펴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네, 맞아요. 지금 반복 수급이, 예. 네, 그 반복 수급이 또 60세 이상에서 또 이제 직업이 없어가지고 또 반복하시는데 전 또 일면 이해가 돼요.
네, 맞습니다.
그분들의 상황은. 근데 또 지금 뭐 청년층 입장에서는 반복, 그 실업급여 잘 타내는 법 이런 거 돌아다니는 거 아시죠? 이걸 또 악용하는 또 사례도 있단 말이에요.
뭐 일부 예.
그래서 이게 또 청년들 사이에서는 도덕적 해이로 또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또 고용노동부에서 좀 막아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악의적인 부분은 잘 선별할 수 있도록 하되 선의의 구조적인 이유로 인해서 하시는 분들은 선의의 피해자가 없도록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일단 저는 사회 안전망 제도라고 생각하는데 약간 이거 쉬는 기간 보장해주는 제도야. 그러니까 다 받아 먹어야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청년들도 있어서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일단 지금 재정 현황이 별로 안 좋죠. 이번에 다 적립금이 소진될 전망인데 거의 내년이면 그죠? 실업급여.
어려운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단에 그 반복수급 관련해서는 해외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한 번, 두 번, 세 번 할 때마다 그 단계를 좀 어렵게 하는 그런 여러 차례 절차들이 있고, 그거 관련해서 그 정부에서 낸 법안도 있어요. 그 법안 다시 살펴보시고 그 법안의 내용이 이제 법안이 추진될 수 있도록 정부가 좀 신경을 써주시고요. 이 재정 부분도 지금 좀 살펴보시고 재정 적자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대책을 제가 종감 때 들을 수 있게끔 자료를 준비해서 제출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별도로 설명드리거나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김소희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